안녕하세요.
16 걸즈예요.
오늘은 원의 중심과 현의 이등분선을
알아볼 거예요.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이등분합니다. 예를 들어 선분 OM은 선분 AB와 수직으로 만나고 선분 AM과 선분 BM은 같습니다. 원에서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그 원의 중심을 지납니다. 원의 중심과 현에 내린 수선 사이의 관계. 예를 들어 각 OMA는 각 OMB는 90도, 선분 OA는 선분 OB, 반지름의 길이, 선분 OM은 공통이므로 삼각형 OAM은 삼각형 OBM과 같고 RHS 합동입니다. 선분 AM은 선분 BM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현의 수직 이등분선과 원의 중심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삼각형 OMA와 삼각형 OMB에서 선분 OA와 선분 OB는 반지름의 길이로 같고 선분 AM과 BM, OM은 공통이므로 삼각형 OAM과 삼각형 OBM은 SS 합동으로 같습니다. 각 OMA와 각 OMB는 같고 각 OMA 플러스 각 OMB는 180도이므로 각 OMA는 각 OMB와 같이 90도입니다. 즉, 선분 OM과 선분 AB는 수직으로 만납니다. 따라서 현 AB의 수직 이등분선은 원 O의 중심을 지납니다. 이상으로 원의 중심과 현의 이등분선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와.